김 실장입니다. 암스테르담 막 도착했습니다. 스튜던트 호텔 앞이고요. 체크인을 했는데 방이 꽤 넓습니다. 이번 출장에서는 암스테르담 대학교 파운데이션 센터가 위치해 있는 경영대학을 방문해서 센터 head 셀리 씨와 인터뷰를 할 거고요. 그리고 암스테르담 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하고 인터뷰, 거기에 암스테르담 대학교 학생들이 지내고 있는 student 호텔 경험하면서 학생들이 먹는 음식이나 생활비들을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러 왔지만 맛있는 거를 먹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슐랭 예약을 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맛있는 음식은 어떤 게 있을지 네덜란드 출장 짧게 한번 summary 해봤고요. 네덜란드 유학 관심 있으시면 더보기 하단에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김 실장이었습니다. 안녕.
Girl, I got too much on my mind. I got too much on my mind these days. To be dealing with your mood swings. So I beg you, baby, please, no games.